안녕하세요. 정가네 다육입니다. 어제 보여드린 아이들 너무 귀여우셨죠? 그래서 큰 것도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요. 오늘은 큰 것만 큰 것만 모아서 다시 한번 짧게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번부터 오십팔 번까지는 보시는 것처럼 엄청 큰 사이즈의 육만 원 아이들이고요. 뒤쪽으로는 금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오늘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육만 원짜리 아이들이요. 사이즈가 얼마나 큰지 확인을 해 드릴게요. 오십일 번입니다. 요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어마어마한데요. 얘는 우리 기쁘라고 꽃도 이렇게 벌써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데려가시면 저 시월 거의 십일월까지, 요즘은 날이 많이 따뜻해져서요. 십일월까지는 요렇게 이 주 보름 간격 정도로 꽃을 계속 보실 수 있다는 점, 그런 매력을 가진 난봉옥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이 번입니다. 오십이 번 청난봉옥이고요. 위에서 얼굴을 보면 요렇게 수형도 예쁩니다. 오십이 번 아이였고요. 다음은 오십삼 번입니다. 이번엔 은사네요. 은사지만 이렇게 크고요. 색깔도 살짝 보라색이 들어가 있고, 그 은사 안에도 이렇게 잘 보시면 별처럼 무늬가 골짜기를 따라서 들어가 있습니다. 오십삼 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십사 번입니다. 오십사 번이 조금 더 은사는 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수형도 이렇게 예쁜 오십사 번이고요. 사이즈도 꼭 확인을 하세요. 오늘 아이들은 진짜 완전 사이즈가 큰 초대형 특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오 번입니다. 오십오 번 마찬가지로 은사네요. 그리고 이렇게 바디 쪽 조금 자세히 보자면 엠보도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선점하시는 게 득템일 것 같고요. 이렇게 좋은 사이즈, 요 가격은 딱 오늘 뿐이라는 거. 오십오 번이었습니다. 다음에 오십육 번, 오십육 번도 은사고요. 보라색으로 요렇게 무늬도 갖고 있고 오각이 아주 진짜 튼실한 오십육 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엔 오십칠 번입니다. 사각도 궁금하셨을 텐데요. 사각 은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통통한 사각 보셨어요? 와, 진짜 엄청 겨울에 영양을 가득 봄에 담았나 봐요. 엄청 귀엽고 예쁜 오십칠 번입니다. 오십팔 번입니다. 육만 원짜리로는 얘가 마지막이에요. 앞에 아이하고는 살짝 느낌이 다른 사각이죠. 얘는 키가 조금 더 크고요. 오, 귀티는 비교를 하셔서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팔 번이었습니다. 엄청 사이즈 좋죠? 이 다음부터는 십만 원에 난봉옥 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어요. 먼저 오십구 번입니다. 오십구 번 이렇게 금이 빨간색 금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위에 이렇게 골짜기마다 또 골이 파져 있어서 그 나름의 무늬를 아주 잘 갖고 있는 난봉옥 금이 되겠습니다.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오십구 번이었고요. 육십 번입니다. 육십 번은 우 색깔이 금 색깔이 달라졌죠? 얘는 노란색 금을 가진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금이 얼마나 잘 들어가 있는지 보이시죠? 이렇게 줄무늬처럼 아주 화려한 금무늬를 갖고 있는 육십 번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다음에 육십일 번입니다. 다시 또 붉은색 금이 이렇게 위에서 봐도 너무 잘생긴 육십일 번입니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날씬한 듯 하지만 무늬가 이렇게 살짝 프릴처럼 너울진 느낌도 있고요. 육십일 번 난봉옥 금이었고요. 마지막 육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면 살짝 엠보도 보이고요. 금도 갖고 있고요. 모각인데 군데군데 이렇게 금이 아주 멋지게 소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요. 오늘은 특가니만큼 몇 개 수량이 없습니다. 빨리 서두르셔서 어제는 쪼꼬미, 오늘은 왕대품으로 구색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